현재 시점 도지코인 1차 상승 파동 이후에 다시 한번 강력한 2차 상승 파동을 위한 저점이 높아지는 패턴이 나왔는데, 실제로 해당 200원대 중반 라인을 돌파하면서 200원대 후반 라인까지 일시적으로 상승 파동이 나왔습니다. 현재 시점 비트코인 기준으로 다시 한번 조정을 받으면서 도지코인 역시 단기적인 조정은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인 상승 추세 자체는 무너지고 있지 않는 모습이죠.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다시 한번 추가적인 2차 폭등 랠리까지도 기대가 되고 있고, 다른 기본적인 매수나 매도 타점, 대응 전략에 대해서 구독자분들께서 문의가 많았기 때문에 해당 내용과 관련된 부분과 더불어 가지고 긴급 속보로서 발표된 도지코인 관련 호재 이슈들에 대해서 종합적인 내용들 브리핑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리도록 할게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먼저 도지파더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지지하는 입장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하면서 이에 따른 도지코인 강세 모멘텀 자체가 다시 되찾은 상황인데요. 실제로 머스크 측에서는 언젠가 도지코인으로 테슬라 차량을 할 수 있는 날이 올 것이라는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으면서 이것뿐만 아니라 도지코인의 폭등을 의미하는 Doge to the moon까지도 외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들이 머스크 측에서 그냥 던진 말이 아닙니다. 정말로 도지코인으로 테슬라 차량까지도 구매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데다가 이유를 살펴봤을 때 테슬라는 이미 암호화폐 결제 수단으로 유일하게 도지코인을 채택하고 있고 기념품 같은 경우에는 도지코인으로 구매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서 그치지 않고 차량으로서 결제 범위까지도 확대를 하겠다라는 건데요. 이 테슬라 차량 결제 페이지에서 도지코인이 구매 관련 코드에 등록이 되어 있는 데다가 테슬라 같은 경우는 원래부터 비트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허용한 바가 있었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환경오염 이슈로 인해 가지고 철회를 한 바가 있었죠. 그때 철회하는 과정에서 결제 소스 코드에서 비트코인과 도지코인이 함께 남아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화제가 되면서 다시 한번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결제 수단으로서 채택한다라는 소문이 떠돌다 보니까 테슬라 측에서 단호하게 아니다라고 일축을 한 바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은 지웠는데 도지코인에 대해서는 남겨놓으면서 여전히 머스크가 도지코인에 대해서 지지하고 있다는 것을 추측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를 살펴봤을 때 나중에 어차피 다시 한번 도지코인에 대해서 추가를 할 예정이니까 굳이 지우지 않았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하고, 어차피 머스크 같은 경우는 최종적으로 도지코인으로 차량 구매를 허용할 예정이기 때문에 그냥 냅둬라, 이런 마인드로 해석을 해보시면 됩니다. 일론 머스크 본인 측에서도 도지코인으로 차량 구매에 대해서 허용하겠다라고 하다 보니까 이게 그냥 한 말이 아니라 오래 전부터 계획이 되어 있었다라는 거예요. 지난 2023년 기준으로 테슬라 연간 판매량이 180만 대고 매출 자체가 968억 달러에 육박할 정도로 한화로 128조 원 규모거든요. 테슬라가 가장 많이 판매되는 지역이 북미 지역인데 여기서만 75만 대가 팔렸습니다. 세상으로 봤을 때 미국인들의 3분의 1 정도가 도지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렇다면 북미 지역 판매량의 3분의 1만 도지코인으로 결제된다라고 해도 단순하게 계산해 봤을 때 1년에 18조 원 정도의 엄청난 물량이 도지코인으로서 결제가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테슬라의 판매량이나 수익 같은 경우는 매년 늘어나는 것도 감안을 해봤을 때 다른 도지코인에 말도 안 되는 수요가 발생한다라고 볼 수밖에 없고 당연히 도지코인이 대폭등할 수밖에 없겠죠. 지폐주로 떡상을 한다는 거고, 지금 도지코인의 가장 강력한 저항 구간이라고 할 수 있는 250원 부근에서 힘을 쓰고 있는데 이거 진짜 파보면 파볼수록 대형 호재이기 때문에 도지코인 저항 구간 뚫고 1000원까지 돌파하러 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지금 같은 투자 시장에서 보유하면서 수익률에 대해서 끌어올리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부분 수익 실현하면서 옆에 단기 코인들에서 계속 수익을 쌓아 나가셔야 되는 시장입니다. 한 번만 얻어 걸려라, 언젠가 터지겠지, 이런 마인드로 끝까지 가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모든 준비가 잘 쌓이고 기초가 탄탄해야지 기회가 왔을 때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있는 법입니다. 아무리 좋은 기회가 왔다라고 하더라도 기회가 찾아온 줄도 모르고 그리고 기회를 잡을 준비조차 안 되어 있다면은 이렇게 불장이든 폭등장이든 전혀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코인 투자 시장에서도 제가 항상 선물 매매 조심하셔라, 업비트 투자로서 비중 조절 원칙 매매하셔라, 항상 목표가 설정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는 이유는요, 수익 실현하는 것을 습관화하셔야지 이에 따른 수익 극대화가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이런 습관들이 내 몸에 누적이 되고 단기 관점에서 시장을 보는 눈이 계속 발전하면은 불장이 찾아오는 시점에서도 그 기회를 잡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투자금이 1,000만 원인 사람하고 투자금이 5천만 원인 사람하고 당연히 똑같은 수익률이다라고 했을 때 5천만 원의 투자금인 사람이 수익이 더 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내 환경이나 여러가지 내 투자금이 낮은 것에 대해서 탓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같이 단기 순환매매 시장일 때는 내가 가지고 있는 투자금에 대해서 늘리기가 얼마나 좋은 시장이냐는 말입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 내 투자금에 대해서 늘려놔야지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가 있는 거고요. 만약에 지금 같은 시장에서 올라갈 수 없는 코인만 계속 보유하고 있다라고 했을 때 시간은 시간대로 소비가 되고 평균 단가 관리 자체가 안 된다라는 거는 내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이 급등이 나와도 결국에 수익 실현을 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이거 반드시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예전에 2021년 당시에 불장 시기에 물려있다라고 해가지고 계속 그 평균 단가로 오기까지 기다린다면은 지금 시장에서 남들보다 당연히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마이너스 1,000만 원이 회복되는 속도, 오히려 수익으로서 플러스 1,000만 원을 만들어가지고 회복하는 게 빠를지 어떤 게 더 효율적일지 기회 비용 고려하면서 현실적으로 냉정하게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기본적인 시장의 원리나 시장의 패턴에 대해서 읽지 못하면은 같은 코인이다라고 하더라도 절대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또 하나만큼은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내가 좋아하는 코인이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미래를 보고 투자하는 코인이다라고 해가지고 평균 단가 관리 못하시고 그냥 몰빵 투자하고 단순하게 상승할 거야, 호재 나오면은 급등 나올 거야, 이런 식의 투자로 운영을 하시면은 이게 기회가 찾아온다라고 하더라도 절대로 가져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냉철하게 지금 시장과 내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의 방향성에 대해서 읽어 나가셔야지 기회가 찾아왔을 때 내 것으로 만들기가 가능한 거고요. 제가 왜 선물 투자를 조심을 하시고 해외 거래소를 조심하시고 항상 비중 조절 원칙 매매를 강조드리고 있는 이유가, 내 투자금이 존재하고 있을 때, 투자금이 많이 있을 때부터 제대로 관리를 해 놓으셔야지 지금처럼 시장이 좋을 때 더욱더 많은 수익에 대해서 극대화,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선물 투자하시는 분들, 나는 이번에 다를 거야, 나는 욕심 안 내고 잘 수익 보고 나올 거야, 나는 안전하게 운영할 거야, 이렇게 처음 마인드로 시작한 분들 중에 과연 몇 명이나 저 마인드로 운영한 사람이 지속될까요? 사람의 욕심은 절대 그 자리에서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팔고 나서 움직임이 나오는 걸 보면은 그냥 더 들고 있을 걸, 지금 들고 있었으면 얼마 더 수익이었겠네, 뭐 이런 식의 생각으로서 분명히 후회할 실수를 하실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때는 이미 청산이라는 큰 상처로서 내 투자금 자체가 사라지거나 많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때 돼서 업비트로 현물로서 안전하게 매매할 걸, 이렇게 후회하면은 줄어든 투자금에 대해서 스트레스, 속상함만 쌓이게 된다는 거예요. 투자를 시작하면서 가장 좋은 시기는요, 아주 소액으로서 충분한 공부가 됐고 처음 시작했을 때 가장 투자금이 안전하고 운영하기 좋은 처음 시작일 때가 첫 단추를 잘 끼우셔야지 끝 단추까지도 제대로 끼워 나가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소중한 투자금으로 운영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그만큼 소중하게 생각을 하시고 조금씩 안전하게 매매하시길 바라고, 아차 하는 순간 돌아올 수 없는 매매하시면은 몰빵 투자 혹은 선물 투자하시다가 청산당해 버리시면은 그때는 더 이상 방법 자체가 없습니다. 반드시 안전하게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 비중 조절하시면서 제대로 운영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기본적인 채널 차원의 전문 정보 커뮤니티에 대해서 운영 중에 있고요. 영상 하단에 있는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입장에 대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먼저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인 정보 커뮤니티에 입장하기 위한 기본적인 신청 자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신청하시기 전에 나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이 맞는지, 내가 추구하는 투자 매매에 대한 방향성과 살펴봤을 때 잘 생각을 해보시고 신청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절대적으로 업비트로만 현물 매매로만 비중조절 원칙 매매로서만 운영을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 이외의 모든 타 거래소에 대해서는 상담이나 설명조차도 드리지 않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몰빵, 한방주의, 인생 역전이다 뭐 이런 식의 불나방 매매는 절대적으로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꾸준함으로써 길게 보실 분들께서만 신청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코인 매수해가지고 50%, 100% 이런 식의 수익 벌겠다는 마인드로 하시는 분들은 저희 쪽과는 맞지가 않기 때문에 50%의 수익을 얻고자 하는 건요, 반대로 50%의 손실 볼 각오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이 귀한 것처럼 제 시간도 마찬가지로 귀합니다. 단순하게 던져보기식 정보방 문의로서 한 분이 입장을 하시게 되면 정말로 필요로 하고 계시는 다른 분이 입장을 못 하시기 때문에 진정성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 가실 분들만 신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희 채널 쪽으로 궁금증 남겨주시는 분들이 정보방에 대한 입장을 원하시는데 입장 신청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간단하게 안내 설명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컴퓨터 PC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정보방 신청 혹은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저희가 직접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해놓은 해당 링크를 클릭하셔서 접속하셔도 되고, 단순하게 댓글창에서 보이시는 010-5627-3403 번호로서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링크를 클릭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성함이나 전화번호만 남겨주셔도 되고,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라든지 문의하고 싶으신 내용들 자유롭게 적어주시면 짱 안내 설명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모바일 버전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사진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해당 댓글창을 클릭을 해보시면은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시켜놓은 정보방 신청을 누르시고 모바일에서도 이렇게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는 기본적인 폼이 뜨기 때문에 방금 보여드렸던 PC 버전과 동일하게 신청을 주시면 됩니다. 해당 링크를 통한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010-5627-3403 번호로서 연락을 주시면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같은 경우는 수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오면서 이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시장 상황이 좋든 안 좋든 그리고 보합권이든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전혀 상관없이 업비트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올 수 있었던 이유는 그만큼 비중조절 원칙 매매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탕 크게 해가지고 인생 역전 노려보려는 허황된 수익률이 아니라 꾸준하게 쌓아올린 성은 절대로 쉽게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항상 업비트 현물로서만 안전하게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현재 제가 직접 운영 도움 드리고 있는 정보 커뮤니티 방에서는 항상 안전하고 꾸준한 원칙 매매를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기본적인 매매에 대해서는 항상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되는 거고요. 내 계좌를 캡처해서 보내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업비트 이외의 거래소는 반드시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하이 리스크로서 수십 퍼센트, 수백 퍼센트 수익으로서 현혹하는 일이 있다면은 이런 부분들 일단 의심하고 보셔야 됩니다. 네 번째, 선물 거래 같은 경우는 내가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 한순간에 청산되면서 선물 투자금 전액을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지나친 욕심으로 인한 몰빵 투자, 한방주의 도박 성향의 매매는 내 계좌를 박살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항상 비중조절 원칙 매매로서 꾸준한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